텐배거 종목을 들어볼 텐데 와, 제우스가 계속 가고 있어요. 벌써 수익률이 십오 퍼센트에 달하면서 그 흐름이 굉장히 좋은데요.
음.
<laughs> 오늘도 이러한 종목 기대를 걸어봐도 될까요?
네. <laughs> 네.
<laughs> 부담.
사실 오늘 텐배거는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애정을 가지고 있던 종목이고 사실 탐방도 두 번 가고 미팅도 한 세 번
아.
음.
정도 했던 회사인데요.
어허.
사실 올해 조금 매출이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해라고 생각을 해서 또 조금 기대를 가지고 있는 회사, 이제 이오플로우를 일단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인슐린 이제 이오패치를 만드는 제조 회사인데요. 일단 제가 자료 화면을 일단 가지고 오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어, 당뇨 환자들이 이제 인슐린 같은 주사기를 그동안 맞았다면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인슐린 패치를 이제 몸에 저렇게 붙이면서 이제 핸드폰이나 이거를 컨트롤을 하면서 이제 혈당에 따라서 약 분비되는 이제 패치인데요. 실제적으로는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인슐렛이라는 이제 미국 회사가 독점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요. 지금은 이제 임상이 끝났고 이제 작년부터 유럽 CE 인증을 받으면서 이제 유럽이랑 그리고 남미 그리고 어, 아시아와 같은 회사, 어, 나라들에게 이제 공급을 할 수 있는 지금 인증을 받는 상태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FDA 지금 승인을 조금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은 시간이 걸릴 수는 있지만은 올해쯤에는 승인을 좀 기대하고 있는 바이고요. 어, 작년에 이제 유럽 CE 인증을 하게 되면서 이탈리아 메나리나 회사와 천오백억 정도의 공급 계약을 이십사 년까지 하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건강보험에 따라 이제 등재에 따라서 이제 본격적인 판매가 한 오월이나 유월쯤에 이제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최근에 또 인도네시아와 또 공급 계약을 사백억 정도를 했습니다. 사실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어, 인슐렛 회사가 진입하지 않은 나라이기 때문에 어, 그쪽에서도 지금 어, 이오패치에 대한 매출이 올해부터 좀 나올 것으로 보이고 어, 작년에 이제 유상증자를 좀 천삼백억 정도를 했었는데 이제 그 이유가 이제 중국의 어, 시노케어와 이제 조인트 벤처를 설립을 하면서 어, 올해부터 이제 그쪽으로 시장을 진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 당뇨병 환자 같은 경우는 중국이 가장 큰 시장이 되기 때문에 그쪽으로 해서 이제 로열티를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하면은 물론 회사 쪽에서는 올해 매출 계획이 대략 한 백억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대신에 이십오 년에는 천억 정도의 성장을 좀 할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인슐렛이 그동안 이제 시장을 독점해 왔었는데 어, 대략 이게 인슐렛 패치 같은 경우가 지금 한 삼 일 정도, 한 오십 불 정도를 하고 있는데 이오플로우에 있는 이오패치 같은 경우는 삼 점 오 일마다 대략 사만 사천 원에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주가가 좀 빠졌던 부분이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 건강보험 등재가 계속 지연됐던 부분이 있습니다. 뭐 오늘 아침에도 이오플로우가 주총을 하긴 했습니다만은 오늘 보니까 이제 주총에서 했던 말이 대략 유월이나 칠월쯤에는 좀 건강보험 등재를 하지 않을까. 막 그렇게 되면은 약 칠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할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소비가 굉장히 확 늘어난다게 하면은 올해부터 매출이 사실 작년 매출이 거의 일억, 이억밖에 안 되는 회사가 올해부터 백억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충분히 실적이 저는 우상향 될 수 있을 것을 좀 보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당뇨병 환자들이 계속 이제 인슐린을 주사기를 계속 맞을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제가 오늘 이걸 가지고 온 게 사실 탐방을 가게 되면서 계속 이걸 주시더라고요.
오.
이 제품 하나가 지금 사만 사천 원입니다. 이게 주사기에
아.
오.
넣고 이게 몸에 부착을 해서 하는 거긴 한데 사실 이게 굉장히 가격이 부담스럽습니다.
네.
삼 점 오 일마다 이걸 사만 사천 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 이제 정권이 바뀌게 되면은 이런 어, 보건복지부나 건강보험관리공단에서 어, 언제 이제 좀 등재를 하냐에 따라서 국내 이제 매출이 나오게 되고, 유럽 같은 경우는 인슐렛 회사가 이미 건강보험을 한번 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유럽 쪽도 빨리 이게 승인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이제는 판매를 할 수 있는 여건이 다 만들어졌고, 그리고 이제 중동 지역이나 남미 지역에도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수히 많은 전 세계 이오패치에 대한 어, 매출이 본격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좀 긴 긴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텐배거로 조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네. 음.
음.
물론 내 마음속의 목표가는 십만 원이지만 이제 <laughs> 단기적으로 해서 이제 현실적으로는 좀
네.
어.
오만 원 이제 목표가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도 두 배 이상이네요.
예, <laughs> 네.
일 차 목표가로 오만 원. 보니까 주사기를 거기에 이제 주입을 해서 그걸 이제 패치로 붙이는 건가요?
예, 주입하고 패치하면 이제 핸드폰에서 이제 이거를 나중에 이제 혈당이 내가 이렇게 하면 알아서 주입을 할 수 있는 패치.
어. 음. 네. 마음속의 목표가는 십만 원이지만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 오만 원으로 이제 숫자가 나온 헬스케어 업종 안에서 이오플로우를 첫 번째 텐배거 종목으로 꼽아주셨네요. 네.
그 표현 저도 좀 쓰겠습니다. 마음속에 목표가.
예. <laughs>
<laughs> 박영우 대표님.